체질량 지수 비엠아이가 이십오 이상인 경우를 비만이라고 하는데, 질병이 발생하기 때문에 적정한 체중과 비엠아이 이십이 정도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비만 판정의 또 다른 기준은 허리둘레입니다. 허리둘레는 내장지방의 축적 정도를 말하는데, 남성은 구십 센티미터, 여성은 팔십오 센티미터 이상이 되면 복부 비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방이라고 해서 다 같은 지방이 아닙니다. 피하지방과 내장지방, 누가 더 나쁠까요? 피하지방은 주로 엉덩이나 허벅지, 팔뚝에 많이 쌓입니다. 에너지 저장 창고 같은 존재입니다. 몸에는 큰 해는 안 된다라고 볼 수 있어요. 많으면 문제가 되겠죠. 내장 지방은 장기 사이사이에 숨어 있어요. 문제는 이 지방이 여러 가지 물질들을 분비한다는 거예요. 우리 몸에 염증을 유발하고 혈관을 손상시키고 호르몬 교란을 일으켜서 당뇨나 고지혈증, 고혈압 같은 질병을 유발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각종 합병증과도 관련성이 높아서 내장 지방은 위험한 비만 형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